예수님은 이 땅에 말씀으로 오셨습니다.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온다는 그 어, 말은 실제적으로 예언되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실 것이고 또 왕으로 오실 것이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고 이렇게 율법의 이 현상적인 상황만 나왔는데 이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걸 아무도 증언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증언하는데 세례 요한을 미리 보내신 겁니다. 말라기에 보면 내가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니 그가 너희 오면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들에게 돌이키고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께 돌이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야란 말은 선지자란 말이죠. 또 예언자란 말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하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말라기 이후에 이 세례 요한의 시기까지 약 사백 년을 기다립니다. 이 사백 년을 어, 신구약 중, 중간기 이렇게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어, 새, 에, 이제 선지자들이 나타나지 않은 암흑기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또 구약과 구약의 어, 사백 년의 그 애굽 생활의 사백 년과 빗대어서 이제 출애굽하신 모세와 우리를 죄에서 이끌어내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빗대어 어, 설명하기도 합니다. 오늘 그 어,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를 보내서 예수님을 설명해내고 있는데 세례 요한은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이제 메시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 신들매도 감당치 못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사람이고 그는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 세례 요한을 따르던 수많은 제자들이 그럼 과연 그분은 어떤 분일까? 아, 어떻게 오실까라는 기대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튿날 요한이 예수님께서 자기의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들의 환상은 깨졌습니다. 어, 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 그 가치, 그걸 프레임이라 말하는데, 프레임은 뭐냐면 와꾸란 뜻이요. 이 사진 틀. 사람들은 이 프레임을 놔두고 살아갑니다. 프레임 속에 아, 저건 저럴 거야, 저거야 라고 이제 이야기. 이럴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가 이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프레임이죠. 저 사람일 거야. 그런데 저 사람이야 라고 어, 프레임을 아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 메시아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프레임이 있었습니다. 왕으로 오실 것이야. 프레임. 왕이 아닌 건 전부 메시아가 아니야 라고 이제 생각하는 것들이죠. 또 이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이야기할 때 나의, 나는 그의 신발끈도 감당치 못해 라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위대하게 오실까. 그래서 막 빛으로 수많은 사람들 이끌고 아니면 뭐 천사처럼 쫙 나타날 거라는데, 아, 그냥 보잘것없는 청년이 나오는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다 웅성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저 사람 메시아야? 메시아야? 그러니까 메시아를 만났던 베드로나 안, 이제 안드레가 그 메시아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 프레임 속에 들어있지 않은 메시아라서 의심이 간 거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오게 가셨을 때 아, 메시아입니까? 라고 이제 예, 물어봐라. 그랬더니 예, 이렇고 저렇고 이러니 가서 이야기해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메시아다라고 확증하고 세례 요한은 사명이 끝나서 순교를 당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 프레임을 깨고 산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저 사람은 저럴 거야. 이거는 이것 때문에 그럴 거야. 이럴 수가 있어. 와, 좋은 거구나. 여러분, 좋고 나쁜 것의 모든 것들은 다 이제 이 프레임 속에 갇혀서 결론 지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약에 이 프레임을 깨뜨려 버리지 않았다면 하늘과 땅이 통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갇혀있죠. 프레임이. 이 땅과 하늘에 대한 것이 갇혀있어요. 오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 프레임을 다 깨뜨리면 오가는 거죠. 하늘과 땅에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누구나 다 주께로 돌아오는 사람이기면 이면 됐지, 거기에는 뭐 어, 거지 나사로나 뭐 또는 뭐 율법사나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거지 나사로도 예수님께 돌아오신 사람이고, 그리고 니고데모도 율법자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지만 예수님께로 돌아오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프레임이 깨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이야기하죠. 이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차별하지 마라. 좋은 옷 입은 사람들을 접대하고 허술한 옷을 입은 사람들을 없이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 속에는 다 동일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 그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에는 빈부격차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복음이 증거되고 저 인, 인도 빈민촌에도 복음이 증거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이 세례 요한은 그것을 이제 선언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이 왕으로 오는 것 아니면 어떤 신적인 존재로 오는 것 왔는데 아, 세상 죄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럼 메시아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아, 싱가포르에 이렇게 살 때 보면은 이 그 인도 어, 그 사람들이 인도 그, 어, 그 종교적 어, 디파벨리라는 그런 종교적인 행사의 날이 있는데 몸을 다 하르고 막 이렇게 낚시 바늘을 쪄가지고 탁 해가지고 그 어, 이렇게 널판지 같은 가마 같은 널판지 태고 태우고 온 시내를 행진합니다. 쫙 뒤따라가면서 보면 그 사람이 이렇게 살마다 다 낚시바늘을 깨가지고 뭐 피도 안 나게 뚫었어요. 피가 안 나기 때문에 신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과 함께 온 신을 돌면서 순교적인 그런 순교자적인 길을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아무리 그들이 섬기는 신적인 존재라 할지라도 그가 세상 죄를 지고 죄를 해결할 수 없다면 메시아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왕처럼 저 인도에 가면 이제 왕처럼 또 어, 역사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고, 또 불교의 이 동남아시아 불교 가면 이 왕을 신으로 여기는, 그래서 아이가 태어났을 때 어린아이가 앉아 있을 만하면 그다음에 그 황금색 옷을 입히고 그다음에 왕은 신이라서 쫙 돕니다. 암만 왕으로 오셨지만 그 왕이 세상죄를 지고 갈 수 없다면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프레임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의 틀, 이 생각의 틀을 깨트려 버리는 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는 이 선언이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도 이 메시아가 어떻게 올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아, 메시아가 어떻게 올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에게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 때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했다는 거죠. 성령이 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메시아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지 자기의 생각이나 자기의 경험이나 역사나 율법이나 이런 말하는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선포하는 자가 선지자요 예언자였다는 겁니다. 제사장이나 또는 율법사나 이런 사람들은 율법에 대한 가치를 전하는 자였지만 선지자나 예언자는 이 율법의 가치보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선포해내는 사람들이 선지자요 예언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례 요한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사람, 그 사람이 이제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어, 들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선언해내고 있는 겁니다. 이때부터 세상은 혼돈 속에 빠진 겁니다. 막, 야, 메시아가 왜 저래? 우리 생각과 다르잖아. 여러분, 우리 생각과 다른, 다르지만 메시아를 바로 알고 그분이 메시아인 걸 바로 믿을 때 우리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지 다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닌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자면 되는 거지, 그분이 왕이거나 아니면 뭐 신적인 어떤 형상을 갖고 있는 거나 그 상관이 없다는 거죠. 예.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역사 때문에 내 속에서 회개라는 소동이 일어나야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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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동은 거짓 소동이라는 거예요. 이 사, 어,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내 속에서 끊임없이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그 음성을 끊임없이 듣고 내 문제를 해결하시는 메시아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우리는 떠드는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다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이나 우리 속에서 역사하는 이 성도들의 삶 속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이나 똑같은 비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내 속에서 나의 문제로 인해서 통회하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그리고 자기 문제로 인해서 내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메시아 그분을 만나야 내 죄가 해결되고 내 안에 평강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무너져도 나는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이 평강의 능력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 문제 해결하시고 두려워하느냐? 무슨 문제가 있느냐? 고기를 잡았느냐? 인생을 자꾸 물으시는 것은 그들에게 필요한 고기나 어떤 이제 두려움에 벗어난 다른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 네 속에 이 모든 것들로 인하여 평강을 잃어버렸느냐 하는 것입니다. 평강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갖는 평강에 대한 가치가 무엇이냐면 고기를 잡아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러고 평강을 찾았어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평강의 그 역사는 너희들이 고기를 잡았으니까 얻은 평강, 그 다음에 두려움 속에서 이, 이 잃어버렸다 찾은 평강, 그 평강의 주체가 누구냐라는 거죠. 그게 메시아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물고기를 다 버려두고 그런 두려움을 깨치고 일어나서 메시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갖는 진정한 평강의 그 본질이 물고기나 환경이 아닌 걸 깨달았을 때 메시아를 따를 수 있는 은혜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 이 물질과 환경에 의해서 우리의 평강이 자꾸 좌지우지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왜? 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더 풍성한 우리 자신에 대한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없다가 있는 사람들은 평강의 사람들이죠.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제자들이 깊은 데서 그물을 던져서 예수님 말씀대로 고기를 잡습니다. 그물을 거두고 있던 그 배에 있던 친구들을 불러서 그 두 배에 가득하게 가지고 갑니다. 근데 한 배는 그 물고기로 인해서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물질로 인해서 평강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한 배에 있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물질을 뛰어넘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본질로 깨닫고 그들이 고백하는 것이 뭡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나는 죄인입니다.
진짜 평강이 무엇이냐는 거죠. 내게 물질이 있는 것 평강, 그럼 물질이 없어지면 나는 평강이 없어지는 거예요. 환경이 이제 좋아진 평강, 환경이 나빠지면 또 평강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건 세상 사람들과 같은 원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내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물질이 많거나 적거나 환경이 좋거나 나쁘거나 어떤 것 환경 속에서라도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내 죄가 해결됐다는 그 평강의 은혜는 절대로 사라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아, 내가 죄인이구나. 아, 내가 부족하구나. 내가 좀 연약하구나. 그러면 세상에 대해서 뭐 그렇게 화낼 것도 없고요. 또 싸울 것도 없어요. 이 프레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우리 목사님 저래, 저래, 저럴 거야, 저거야. 아, 우리 장로님 저럴 거야, 저거야. 아, 우리 권사님 저럴 거야, 저거야. 그러고 나서 그 프레임 속에 자기를 가두고 죄 문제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사람을 미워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을 그 틀에 가두고 평가해내고 있기 때문에, 사람을 그, 그 틀에 가두고 선과 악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이, 이 성전에 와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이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들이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얻는 평강은 내 죄가 해결된 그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말한 그 한마디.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예수님 때문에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말한 한마디 때문에 예수님이 짊어진 모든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으시고 다 용서하시는 거예요. 그럼 밖에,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은 용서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믿음의 아름다운 역사를 가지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사람, 세례 요한의 음성을 듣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그러고 딱 생각해서 아, 저분이 메시아구나라고 믿는 순간 우리는 왕으로 오셨던, 아니면 뭐 신적인 존재가 오셨던 것, 아니면 그냥 보잘것없게 인간의 한 작은 사람으로 오셨던, 그거는 상관없이 메시아이기 때문에 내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내 삶에 평강을 주시고 하늘이 열려서 하늘의 그 위대한 소망 속에 살게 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메시아 예수님, 그 예수님의 그 역사는 내 안에 말씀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이 내 안에서 그 예수님이란 말씀, 이 성경에 갖고 있는 문자적인 말씀, 이것은 뭐예요? 다 예수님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말씀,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안 믿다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 환경에서 두려움을 깨뜨리시고 그리고 천국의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 메시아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성령과 함께하는 믿음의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으시고 거룩한 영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생각만 해도 응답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생각만 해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깨닫고 주님, 우리 생각이 아름다운 생각, 믿음의 생각, 거룩한 주의 생각으로 날마다 채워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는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지켜주심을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